아니 근데 동순이 솔직히 봄추랑 어울려.
예전에 오 년 전.
야, 봄추랑 어울려.
아니 제발 진짜.
아니 진짜.
재밌게 재밌게 하자.
동순이 취한 김에 한번.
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님들 오랜만.
우와, 장례식 슈퍼스타.
아니 약간 내일 키려다가 오늘 얘기 안 하면 흐름 끊길 것 같은 거야.
사과를 먹고 있네.
그래서 그냥 오늘 킴.
칸봄 코인 보셨나요?
아니 나는 이미 칸봄코인 사진도 저장했어요, 여러분들. 저는 이거 사진 내가 카페에서 저장했어.
그래서 이화 언제 나옴? 나오면 결제하러 가야 함.
잘 만들었더라고 이거. 그래서 나는 밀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아니면 또 언제 이렇게 밀겠어 칸봄을. 지금 아니면. 약간 이거 보고 뭔 생각했냐면 칸풍을 한창 사람들 밀 때 그 기분이 약간 이런 기분 아니었을까 싶은. 좀 재밌더라고요 칸봄. 아니 그리고 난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 나는 진짜.
코인
그래서 칸봄을 밀고 있는데 이제 한 일주일도 안 지나가지고 끝날 것 같아서 너무 슬퍼. 아니 근데 약간 칸님이 그게 느껴져. 약간 솔직히 다른 사람이랑 그렇게 계속 우결 엮었으면 진짜 더 빨리 갈 했을 텐데 그래도 봄추니까 약간 더 봐주는 느낌 뭔지 알아? 그래도 봄추니까 그래 내가 좋아하는 누나니까 좀 봐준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보는, 보는 느낌이야. 그래서 나는 칸봄코인을 민다! 오늘까지 밀겠습니다. 풀 매수 간다 오늘까지. 최대 주주 간다. 내일부터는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거 내일부터는. 가서 좀 사람들 봤는데 지금 기억이 나는 몇몇 사람들이 쿠우님을 봤는데 쿠우님이 엄청 작으신 거예요. 엄청 작고 말랐어. 내 기준 참참님도 진짜 말랐거든. 내가 생각하는 스트리머 중에 마른 사람 하면 참참님 생각나는데 참참님보다 더 마른 느낌? 어 진짜 제일 작은 느낌? 애기인 거야 진짜 애기. 완전 애기인 거예요 님들. 나 그래서 몸무게 물어봤거든. 몸무게 물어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또 마르진 않으셨는데 봤는데 너무 말랐던데 이게 뭐지 했어. 그래서 만약에 가다가 보자 그러면 나 약간 사촌 동생인 줄 알았을 것 같아. 진짜 애기야 애기. 쿠니 진짜 완전 작았어요. 그래서 쿠우님 실제로 처음 보고 그러고 이제 안에 있으니까 아니 뭐 도착하자마자 이미 소연 언니 왕창 취해 있는 거야. 소연 언니 왕창 취해 있어가지고 아니 그러고 파티 끝나고 나 걱정돼가지고 언니한테 카톡했거든. 하니까 기억이 안 난다면서 막 엄청 많이 마시긴 했어. 근데 원래 소연 언니가 술 먹는 스타일 아니거든요 원래. 진짜 오랜만에 술 많이 마신 거 본 것 같아. 그래도 뭐 잘 들어갔대. 거기 경비실 아저씨가 집 찾아서 보내줬대. 아니 약간 칸님은 분명히 멀쩡했거든. 분명히 멀쩡했는데 갑자기 파티 중간에 완전 꽐라돼서 있던데요. 그냥 어디서 이렇게 마셨지 생각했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칸님 술 취할 때 재밌어. 나는 재밌는데 칸님 술 취할 때가 제일. 이런 얘기하니까 옥자가 너 진짜 사이코패스냐고.
이원 상금 몰아주기.
<laughs> 주변 사람들은 지옥인데 나는 약간 칸님 취했을 때 여운은 딱 돼가지고 이렇게 응? 음, 음, 막 이러고 이러고 다니는 게 그냥 나 웃김. 그냥 그냥 재밌고 웃겨.
카페 아줌마.
그리고 동숙님이 좋은 게 썰을 잘 안 풀어. 기억을 잘 못하는 것도 있고 동수님 약간 술자리 썰 같은 거 잘 안 풀어가지고 같이 마트에 가도 재밌어. 한이가 술이 너무 약해졌어. 너무 슬퍼. 진짜 칸님 볼 때마다 나이 든 우리 아버지 생각나가지고 슬퍼. 옛날에는 그 정도로 못 마셨는데 근데 이제는 새벽도 아니야. 무슨 저녁에 취하니까 가, 아니 깜짝 놀랐다니까? 파티 시작한 지 한 두 시간 지났는데 취해 있어가지고. 그냥 나는 칸님이랑 술 마시는 거 좋아. 칸님의 금주를 응원하지 않습니다.
소풍 왔은 소풍 왔 소풍 왔나 소풍왔니님.
거기서 랄로님 봤거든. 랄로님 봤는데 아 찍었어요.
랄루님이랑 사진 찍었나요?
사진을 찍었는데 랄로님이 약간 눈 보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사진을 약간 보여줄 수가 없어. 약간 눈이 좀 보이게 약간 나왔더라고 그게. 아니 랄로존이 있었어. 랄로 포토존이 있어요 거기. 처음에 이렇게 봤는데 선글라스도 안 끼시고 그러고 계신 거야. 근데 목소리가 완전 그냥 랄로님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 랄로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어 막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막 얘기하다가 나중에 방송존에서 이제 방송하려고 이거 챙겨왔다면서 주섬주섬 주머니 같은 데 선글라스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야. 그게 너무 웃기고 귀여운 거야. 약간 선글라스를 딱 끼는 순간 갑자기 이제 여기서 자화자화 모이면서 포토존 돼서 나 원래 약간 찍을 생각 없었거든. 근데 뭔지 알지? 남들이 다 사진 찍고 있으니까 어 나도 찍어야겠다 해가지고 랄로님 저도 같이 사진 한 장만 찍읍시다 이렇게 해서.
라셈.
근데 랄로님이 진짜 엄청 순박한 김해 청년이었어요. 진짜.
빠니보틀님도 만나셨나요?
빠니님도 봤는데 거기 파티장에서 유일하게 번호 딴 사람이 빠니님. 유일하게. 아니 근데 완전 그냥 트수시더라고. 막 술술 나오는 거야 얘기를 하시는데 약간 블러드 트레일 시절 얘기부터 이렇게 술술 나오시는 거야. 그래서 와 진짜 이분 완전 진성 트수다 싶어가지고 재밌었어. 근데 빠니님은 진짜 방송 그거랑 똑같으시더라. 그래서 밖에 나와서 얘기하는데 궁금한 거 물어봤었어. 이상한 거 물어봤거든. 그러니까 이상하게 보시던데. 아니 그런 거잖아. 눈지역 같은 거 있으면 그 물을 사서 가냐 아니면 눈을 그냥 퍼서 그걸 녹여 먹나 궁금한 거야 그게. 그런 깨끗한 지역이면 그냥 그거 퍼가지고 끓여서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그래서 그런 거 약간 물어보고 그랬었어.
아니 이상한 소리를.
풀 수 있는 얘기는 요 정도인 거 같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여러분.